네가 안 끝났잖아.
내가 지금 준비를 했는데 가지고 일찍 갈라 했죠, 그렇지? 읽어봐요.
응.
시작.
어느 거부터? 이거부터?
빨리 시작.
이거부터? 아, 브, 크, 드, 이, 으, 이, 프, 즈, 흐. 안 보여. 어, 흐, 이, 즈, 크, 으, 르, 무, 느, 으, 피, 프, 크, 오, 오, P, Q, 아, 크, 아, 크,
오, 프, 프,
프, 크, 로, 아, 로, 르, 스, 트, 유, 으, 우, 부, 우, 크스, 이, 즈.
자음,
다음. 그, 느, 드, 르, 무, 부, 스, 으, 즈, 치, 츠, 크, 트, 프, 흐.
모음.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예, 좀 빨리 해요. 빨리.
음, 음,
오늘은
음,
해봐요.
음. 이거는 뭐지?
문 닫고 밖에.
어, 크,
밖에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어. 크,
빨리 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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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드, 드,
아닌데.
아, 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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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 에, 아, 르, 두,
읽어요.
크, 크, 키, 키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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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키, 보, 키보르드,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뭐예요, 그래?
키보드, 이거. 컴퓨터 키보드, 컴퓨터,
키보드에 키보드.
응, 키보드,
어미가 자식을 베는 거 해봐.
응, 응, 키, 저, 기역이 2로 가고, 이, 보, 보, 부가 오로 가고, 아, 아가, 알드, 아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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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드.
보여줘요, 빨리.
응. 이럴 때는 R로 가? 알드, 알드,
이해되지?
응.
읽어봐요.
키보아드, 키보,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이해되면은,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어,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키보알, 키보알, 키보알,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키보알, 키보알, 키보알,
키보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잘하네.
응, 키보, 어?
오늘 잘해.
오늘 잘,
잘했어. 그래.
여태까지.
한 일곱, 여덟 번 하니까는 좀 하네, 이제.
아,
요건 뭐예요, 요거는?
그거는 키,
키지? 이거는 키, 열쇠 키지?
응, 응, 키, 키. 아, 이것도 열쇠 키로 하구나. 요거 따르면. 응, 응, 아,
키인데, 미국에서는 키를 안 하고,
아,
Keys, keys,
Keys, keys,
keys, keys. 왜 그러냐면 s를 붙여요.
keys.
S를.
아, 열, keys.
열쇠 꾸러미처럼 열쇠는 한 개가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 이제 사람들이 들고 다니니까는 키를 이렇게 여러 개 있을 때를 S를 붙여.
응, 음, 키, 음, 음,
그럼 이 키보드가 키보드지?
음, 음.
키보드가 여러 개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키보드 여러 개 있으면 S 붙여 뒤에다가.
예, 뒤에 S 붙여. Keyboards,
Keyboards. 아, 키보드.
keyboards, s 해도 되고 z 해도 돼.
응,
이럴 때는
즈, 즈,
keyboards 해도 돼요. Keyboards,
Keyboards.
Keyboards, keyboard.
Keyboards.
S를 약간만 keyboards, keyboards, keyboards,
아, keyboards. Keyboards.
예, keys.
스를 붙이면, 스 붙이면은, 어,
S를 붙이면은 이거를 명사라고 해.
Keyboards.
이런 사물에다가 S를 붙이면은 여러 개가 되는 거라.
어,
여러 개, 많이.
어, 여러 개. S는
S를 보는.
여러 개.
여러 개 된다는 뜻이야.
여러 개를 말한다.
근데 나중에 이거 키 있는데 또 S 붙이니까 다른 글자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음,
아, 여러 개를 뜻하는 거구나 라고도 생각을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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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음,
여기에서
음.
여러 붙이면은 어떻게 읽어요?
이거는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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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보,
금방 했잖아 이거. 이 뭐야 이거. 금방 했잖아 이거.
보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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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알드, 잉, 보알드, 잉, 보알드, 보알드, 보알드,
읽어봐요.
보, 보, 보,
이거 뭐야 이거.
보, 보, 어, 보,
보지, 이거는. 요거는.
No, 갖다 놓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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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아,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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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드, 그럼 요거는.
월드, 응, 응, 아, 응,
밖에 문 닫았어요. 문 닫았어요.
응?
밖에 문 닫았냐고.
문 닫았는데? 응,
요거는 뭐예요?
응, 이응, 이응.
요게, 요 뭐야, 이거?
그거는 응,
요거는.
이, 이응, 이응,
그러면, 이랬다가,
응,
이래 되는 거지.
어? 이응, 이응, 응, 이응.
그럼,
보, 보, 아, 보, 보, 어, 아, 보, 알, 드, 등, 드, 드, 보알, 드, 에, 드, 보알디응, 보알디응, 보알드, 보알디응, 보, 아, 지, 아, 드자가 지, 이로 가면 디응,
그 자식을 품어야지.
디응, 응, 그, 보알디응, 디,
이 여기는,
응, 어, 어,
요거는, 이제 I를 붙여가지고, 요거를, ing이라, ing.
어, 잉, 응, 잉,
외워요. 이거 ing.
응, 프,
ing는 적어놔요. ing.
아, 아이를 붙이면 잉,
여기다가 뭐라고 하면 ing, ing이야. e에다가 응이니까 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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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응,
ing, ing.
응,
그러면은
잉,
이면은 어떻게 돼요?
응,
어떻게 읽어요?
티, 보, 보, 보알디응, 보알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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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알딩,
예, boarding, boarding, boarding,
볼딩, 볼딩, 보알딩, 볼,
boarding,
보얼딩,
Boarding.
아, 보얼딩, 보얼딩,
이게 boarding이라는 게 boarding, boarding,
보얼딩,
boarding.
오,
여기다가
응, 얼딩, 보알딩, 보알딩,
boarding. 그 다음에
딩, 딩, 보알딩, 보알딩.
이건 뭐예요, 이거?
그거는 티, 티스키프트, 티스키트, T, E, S, S,
이거 뭐라고?
스, 아, 크, 티크, 크,
다시 읽어요. 시작. 빨리. 시작.
자, 아, 브, 크, 드, 크, 크, 크,
뭐라고? 뭐라고?
크, 크.
그거 왜 자꾸 쓰라고 해?
그렇게네. 처음에 그게 안 돼서 그래. 크, 티크.
그 다음에,
응, 또 크. 응. 이, 트, 트.
자식을 품어야지.
응. 티크스, 티크이트, 티크이트.
자식을 품어야지.
품어야지. 키, 트, 크, 티, 크, 이트, 티크, 이트, 티크, 이트, 티크, 이트, 티크, 이트.
자식을 왜 안 품어?
사실 품었지. 티가 이, 저기, 저, 트가 이로 가고, 아이로 가고, 크크잖아, 크크. 크크니까는 하나 품고,
누가 품어?
이로, 이에서 품고, 크, 티크, 티크트, 티크드, 티크트,
누가 누굴 품어? 누가 누굴 품어?
티크트. 이가 앞에 아가 티를 품고,
This 품고,
어, 티를 품고, 또, 저, 그거, 이가 크크를 품어야 되는데, 하나 품고, 하나는 놔두고, 크, 크, 이, 키, 킥, 틱, 틱, 티키트,
또,
티키트?
그 입양을 왜 안 해?
응?
입양하는 거 꼭 적어요.
입양하지.
입양을 해야지.
입양, 응. 트가 입양이 되는데, 트, 티, 티, 티키, 트, 아, 티,
자, 입양을 해야지.
티, 어, 두 개 다, 두 번, 그러니까 이 크도 T로 가서 입양하고, 또, 저기, 저, 트도 크, 키에다가 텄 하고 입양을 하고 그래야 되나?
그 잘했지. 왜 그래 되는데 왜?
응, 응,
바이. 요 뒤에 여기 어미가 없잖아.
응, 응.
어미가 없으면 어디로 가야 돼?
이 밑으로, 이쪽 T자로,
그래, 입양을 해야지. 왜 안 해줘?
어, T자로 밑에 가고,
여기 있는 거 이걸 입양을 해야 되겠지?
응,
그럼 요 뒤에 또 어미가 있어 없어?
또, 없어.
또 없잖아.
응,
없으면 또 입양을 해줘야 되겠지?
응. 키, 키트, 키트,
그럼 입양해주면 어떻게 읽어? 읽어봐요.
응. 티, 티크, 티키, 티키트, 티키, 티키, 티켓, 티키, 티키, 티켓.
10번 읽어요.
그게? 어, 그게 뭐지?
10번 읽어, 10번.
티켓, 티크, 티켓, 티크, 티켓, 티,
10번 읽어, 10번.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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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키, 티키, 티키트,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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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켓,
10번 읽어, 10번. 뭐예요?
티켓, 티켓,
뭐예요, 그래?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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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켓. 이게 뭐야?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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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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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 포,
그럼 이거 했지?
티켓, 티켓팅, 티켓, 티켓, 티켓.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거는 뭐, 부, 아, 이, 이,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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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모비, 모비, 모,
그 다음에 요거까지 다 읽어봐요. 시작.
모비 티켓, 모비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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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비, 모비 티켓, 모바일 티켓, 모바일 티켓, 모바일 티켓, 모바일, 모브이,
뭐예요, 그래? 요거 다시 이거 잘 써가지고 읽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어, 모, 모바일 티켓?
잘하고 있어. 잉? 이게 뭐예요, 이거?
그거는 무,
요거는,
오,
요거는,
부,
요거는.
이,
맞죠?
응,
그러면 다 읽어봐요, 그러면. 시작.
모, 바이, 모비, 모비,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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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킷, 모비, 티킷,
그게 뭐예요, 그게?
모비, 티켓, 모바이, 모비, 티켓, 모비, 티켓, 모비, 티켓, 모비, 티켓, 모비, 티켓, 모비, 티켓, 티켓, 티켓,
크게, 크게, 크게 읽어요. 빨리, 빨리, 빨리.
모바이, 모보, 모, 모, 모비 티켓,
예, 맞아요. 그게 뭔데?
모비 티켓, 모비, 모비 티켓, 무비 티켓,
그게 뭔데? 그게 뭔데?
영화 티켓,
맞아, 맞아, 맞아. 아, 잘했어, 잘했어.
무비 티켓. 아, 무비 티켓.
Movie ticket. Movie.
아,
Movie가 영화예요.
응, 무비 티켓, 티켓.
여기 보다시피 요거는 O인데
응, 응, 응,
저번에 말했잖아. 우라고, 우도 될 수 있다고.
무가 되고, 응, 우가 돼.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movie, 이거는 뭐야?
응, 틱, 틱, 응, 틱, 킷, 응, 킷.
틱, 요거는 티켓. ticket. 이라고 하니까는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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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Movie ticket.
응, movie 티켓. Movie 티켓.
Movie ticket.
응, movie 티켓. Movie 티켓.
잘했어. 이번에 잘했어. 그 다음에 요거는 내가 왜 그거 했냐면은 요거하고 요게 또 연결이 돼.
<laughs> Movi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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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저, 오도 되고, 우도 되니까.
요거하고 요거 또 연결이 돼요. 읽어봐요, 이거.
아, B.
읽어봐. 요거하고 요거하고 빨리.
얻은 거하고, 요거하고, 이 두 개, 요렇게 두 개. 보, 보아링, 보아링, 티키트. 보아링 티켓. 보아링 티켓.
Boarding
보링 티켓.
ticket.
아, 볼링 티켓.
Boarding ticket. Boarding ticket.
볼링 티켓.
Boarding ticket은 뭐냐면은
응, 응.
이 boarding이 타다라는 거야. 타다고. 어디 타다고. 타다.
뭘 타다. 아,
여기에
응, 볼, 볼, 어, 비행기 타다.
비행기 탈 때 요거 티켓을 보여주는 게 이게 boarding ticket이야.
아, 아,
어머니 맨날 비행기 탈 때 그거 갖고 있잖아.
응, 응,
갖고 들어가서 좌석에 앉죠. 그게 boarding ticket이야.
어.
Boarding ticket. 이거 외워요.
아, 그거 보고 boring 티켓이라고 하는 거야?
그쪽에서 Do you have a boarding ticket?
보링 티켓.
하면 이걸 보여주면 돼. Boarding ticket.
음, Boring 티켓.
이게 타다는 뜻이야.
보링 티켓.
타다라는 boarding ticket.
음, boring 티켓.
Boarding ticket.
볼링 티켓.
Boarding ticket. 예.
음, 아, 볼링, 볼링 티켓.
오늘 잘했어. 잘했어요. 예, 이제 그만, 이제 끊을게요.
어, 음.
열심히 했어요.
아, 수고했습니다.
예, 사랑해요.
아, 너무, 너무 짧아요. 아쉬워요.
예, 어쩔 수 없어.
<laughs> 너무, 너무 짧아.
<laughs> 예, 어쩔 수 없어요.
아,
예, 공부는 좀 복습 좀 해요. 복습 좀.
어, 알았어.
예, 끊어요.
어, boring, boring.